네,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아저씨입니다. 저번 시간에는 이제 마케팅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드렸어요. 다시 한번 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할게요. 마케팅에 대한 정의를 다시 한번 좀 내리고 가면은, 마케팅은 판매 행위를 어떻게 구성하고 전달할 것인지에 대한 모든 일련의 행위를 포함하며, 또한 상대방이 자신에 대해 가지고 있는 잠재 욕구를 자극하여 필요로 하게끔 만드는 행위와 상품과 용역을 생산자로부터 소비자에게 원활히 이전하기 위한 비즈니스 활동을 포함한다. 이거를 정리를 한번 짧게 한 문장으로 해보면은, 즉 생산자와 소비자의 희망을 결합해서 능률적인 공급을 하는 것이 바로 마케팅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그 능률적인 공급을 하기 위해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것이 있어요. 그게 바로 이제 기획이라고 하는 부분이고요. 여러분들께서 이제 기획이라고 하는 이 말 자체를 상당히 많이 들어보셨어요. 살면서. 지금 어린 초등학생 이런 부분들이 이 영상을 보진 않으실 거니까. 기획이라는 단어가 많이 들어가는 거 대충 예를 들면 상품기획, 영업기획, 사업기획, 경영기획, 전략기획, 인사기획 이런 말도 있지만, 보통 아마 이런 컨텐츠를 좀 보시는 분들에게 빨리 와닿는 거는 이제 홈페이지 기획, 상품 기획 쪽이 좀 더 낫겠죠. 명사 부분에 이제 기획이란 단어에 넣게 되면은 규칙이 생성이 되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홈페이지 기획이라고 하는 것 자체를 보면 어떠어떠한 일을 하기 위해 계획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어떠한 대상에 대해서 그 대상의 변화 목적을 확인하고 그 목적을 성취하는 데에 가장 적합한 행동을 설계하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합니다. 다만 이 기획이라고 하는 것 자체가 우리나라 언어도 있지만 외국 쪽 영어에서 치면은 이제 플래닝이라고 하면서 이제 기획이라고 하게 되죠. 프로그램이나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획의 하위 개념으로 생각을 하시면 돼요. 어떤 거를 기획했고 그 다음에 어떤 산출물이 나온 거잖아요. 그 부분에 있어서를 하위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좋은 기획을 하기 위해서 무엇을 해야 되는지 일단 설명을 좀 드릴게요. 기획을 잘 하려면은 일단 어떠한 것이 현재 문제점인지를 잘 확인을 해 주셔야 돼요. 확인을 하고 정해야 되죠. 이거를 이제 문제 규정이라고 합니다. 문제를 정한다. 즉 기획에서의 문제는 곧 해결해야 될 과제라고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되실 수 있기 때문에 조금 예시를 들어볼게요. 진짜 엄마 찾기라고 하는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솔로몬 왕의 이야기 중에 하나죠. 솔로몬에게 찾아온 두 여인은 서로 자신이 한 아이의 친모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때 솔로몬은 왜 내가 친모를 찾아줘야 되지? 라고 문제를 규정합니다. 친모는 당연히 아이를 더 사랑하니까 라고 하는 그런 내부적인 답이 나오게 되고요. 이때 솔로몬이 아이를 반으로 갈라 각각의 어미에게 주어라 라고 명령하자 그 중에 진정한 친모는 아닙니다. 이 아이를 저 사람에게 주세요 라고 말하게 되죠. 왜? 자기가 낳은 자식을 반으로 가르는 모습을 절대 볼 수가 없는 거예요. 즉, 자기 자신이 죽지 않는 것을 원치 않는 것이 친모라는 것을 확인하게 됩니다. 이처럼 문제를 규정하게 되고 그 문제에 있어서 답을 내놨고 그 답을 실행하기 위해서 솔로몬이 얘기를 하죠. 반으로 갈라라 라고 합니다. 자, 이 부분을 잘 이해를 해보시면 돼요. 이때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기획을 하려면은 상당히 많은 생각과 고민이 진짜 진짜 필요합니다. 물론 말로만 이렇게 되면 되게 아, 나도 생각 많이 하고 나도 고민 많이 한다 라고 하실 수 있어요. 물론 당연합니다. 근데 살아오면서 나름 많은 기획을 하셨어요. 본인이 알게 모르게 많이 하셨어요. 근데 이걸 학문이나 돈벌이로 좀 연결을 하려니까 많이 답답하신 거예요. 그런 거에서 좀 책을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좀 추천을 드리는데, 책의 제목은 제가 이 책과 전혀 상관이 없지만 저도 보고서 되게 마음에 들었던 책이라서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립니다. 하나의 책 이름은 기획은 이 형식이다 라고 하는 책이고요. 두 번째 책은 기획의 정석이라고 하는 책입니다. 근데 이거보다 나는 좀 더 기획에 대해서 좀 더 공부를 해야겠다라고 하시면은 경영학 관련 도서들을 좀 더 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것을 어떻게 정리해야 되는가에 있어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사실 기획을 조금 더 변화시키면은 제안서가 되고요. 이 제안서 자체가 바꿔 말하면 실행서가 되기도 하고 제안서가 되기도 합니다. 내부 사람들이 볼 것이냐 외부용으로 볼 것이냐로 또 나눠질 수 있지만 이건 추후 설명을 좀 드릴게요. 공식적으로 좀 생각을 해보시면 돼요. 그냥 이 공식은 외우고 내 머릿속에서 아, 얘는 얘, 얘는 얘, 얘는 얘 이런 식으로 순차적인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번 상황. 귀사의 문제 혹은 기회를 파악한 내용은 이러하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잖아요. 어떠한 목적, 기회를 받기 때문에 마케팅을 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죠? 목표, 해당 문제 혹은 기회를 고려할때 그 문제를 해결하거나 기회를 깨닫기 위한 목표는 이러하다. 통상적으로 이제 매출을 올리는 방식을 목표로 잡으시는 분들이 많죠. 방법, 해당 목표를 고려할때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사용한 방법은 이러하다.
자, 여기서 방법이라고 하는 것들이 여러분들이 많이 보셨던 인스타그램, 검색 광고, 배너 광고, 기타 등등 어떤 수단들을 뜻합니다. 이 수단을 어떻게 쓸 것이냐를 따져야 돼요. 왜 그러냐 하면은 그거는 여러분들이 하실 수도 있지만 뭐 다른 사람한테 위탁을 해서 할 수도 있잖아요. 그때 나오는 것이 자격이라고 하는 겁니다. 자격, 해당 방법을 고려할때 그 방법을 수행할 우리의 자격은 이러하다. 여기서 우리라고 제가 표현을 했지만 사업하시는 분의 스스로에 대한 자격도 있고 업무를 위탁받는 사람의 자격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 비용, 해당 자격과 방법을 고려할때 들어갈 비용은 이러하다. 즉 어떠한 마케팅 활동을 하려고 할 때 들어가는 예산이 있습니다. 이 예산은 대략 이 정도 될 것이다 라고 잡으셔야 되고요. 이익, 우리의 노력과 관련 비용을 고려할때 귀사가 얻는 이익 혹은 가치는 이러하다. 뭐 통상 이런 얘기 많이 하시잖아요. 월 1,000만 원 가지고서 1억 벌었어요. 뭐 100만 원 가지고서 500만 원 벌었어요. 그런 것 자체가 이제 비용 100만 원을 넣었는데 이익 500만 원이 나왔다. 이런 내용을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마케팅 시장에서 어떠한 캠페인들이 성공적인 사례로 나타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